자, 리포트 소개 겸 또 이슈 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에 트럼프가 좀 흥미로운 발언을 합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기자들한테 앞에서 관세 수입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관세 수입을 미국 국민들한테 환급을 검토 중이다. 야, 이거 참 어떻게 보면 다른 나라한테서 돈 받아가지고 미국 국민들한테 어떻게 보면 좀 나쁜 말로 뿌리겠다 이렇게도 해석이 되잖아요. 사실 저는 이제 미국인이 아니니까 그렇게도 해석이 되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미국인 입장에서는 또 좋다고도 해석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국가적인 건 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팩트 체크 위주로. 자, 트럼프가 관세 수입이 너무 많아서 일부를 국민들에게 환급 고려하고 있다. 정확히 리베이트 체크라 그래서 돌려주는 걸 고려하고 있다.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추가로 전 여기 별표 쳐놨잖아요. 여기 뭐냐면 부채를 갚는 것도 중요하지. 우리 부채를 갚는 것도 우선순위긴 한데 빚을 갚는 것도 좋지만 특정 소득 구간에, 저소득 계층에 계신 분들일 것 같아요. 특정 소득 구간에 국민들에게 환급해준다면 매우 좋을 것 같다. 이게 사실상 부양책이죠. 부양책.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느꼈던 게, 아, 트럼프가 다시 한번 지금 빚을 갚거나 부채를 줄이려는 감축 의지, 허리띠를 졸라매려는 그런 의지는 상당히 낮아져 있고 거의 없다시피 하고 경기를 부양시키고 띄우고 성장을 부추기려는구나. 그 의지가 더 세구나. 요걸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외신들도 사실상 트럼프식 추가 경기 부양책이다. 이 stimulus check가 뭐냐? 2020년, 21년 코로나 때도 이 stimulus check, 정확히 말하면 재난지원금 같은 보조금이죠. 국가 재난 터졌으니까 코로나 때 트럼프 1기 때도 트럼프 임기 때 코로나 터져가지고 한번 뿌렸었거든요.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 때는 세 번이나 이 stimulus check 경기 부양 수표를 지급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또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최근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 있지만 어게인 2020, 201 같다. 이게 다른 형태일 뿐이지 전염병이 안 터졌을 뿐이지 트럼프 2기 행정부도 또 이제 뭔가를 뿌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리베이트 체크라는 일종의 보조금인 거죠. 지원금인 거죠. 물론 뭐 이게 당장 되는 건 아닐 수 있지만 트럼프 행정부의 의도가 그렇다는 거죠. 의지가. 그래서 경기를 부양하려는 의도가 되게 엿보이고 실제로 지금 재무부에서 관세 수입이 생각보다 서프라이즈로 많이 들어와가지고 트럼프가 예상했던 것보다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요거뿐만 아니라 트럼프가 또 뭘 또 서프라이즈로 말을 했냐면 집 팔 때, 집을 부동산을 팔 때 내는 양도세, 양도 차익에 대해서 뭐 세금을 내는데 그걸 이제 면제를 검토해 주겠다라는 파격 발언까지 합니다. 요거 이제 지금 법안까지 발의가 됐어요. 트럼프가 이 법안 지지한다라고 간접적으로 말을 한 건데 No Tax on Home Sales Act라 그래가지고 이미 공화당 의원이 발언까지 했습니다. 투표하겠죠, 나중에. 근데 지금은 이제 예를 들어서 그냥 쉽게 말해서 부부가 살던 집을 팔려고 내놓으면은 이제 시세 차익이 50만 불, 한 원화로 6, 7억까지 시세 차익이 나면은 거기까지만 세금을 안 내도 되고 그 시세 차익이 얼마 이상 나면 50만 달러 넘어가면은 그 구간에 따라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냥 한도 없이 세금 빵원, 세금 제로 해주자는 거죠. 이게 이제 사실 이거 자체가 엄청난 감세 효과가 있는 거죠. 세금을 덜 걷는 거니까. 이렇게 돼서 이제 법안 발의자의 의도에 따르면 이제 이렇게 되면은 노부부나 이런 오래 사신 분들이 지금 세금이 부담돼서 못 내놨었는데 주택 거래도 훨씬 싸게 활성화될 수 있고 매물도 많이 나올 거고 집값도 조금 뭐 안정화될 수도 있고 경기도 오히려 활성화되고 세금을 깎아주는 거니까 지금 세금 때문에 못 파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러니까 결국은 일종의 감세고 경기 부양인 거죠. 그래서 당연히 지금 예를 들어서 노부부가 원래는 집 팔았으면 얼마만큼 세금 내야 되는데 그걸 안 내게 됐으니까 그 돈 갖고 소비도 할 수 있고 외식을 하실 수도 있고 그 돈 가지고 자동차를 바꾸실 수도 있고 결국 이게 다 경기 부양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막 국민들한테 돈도 뿌린다 그러고 집 팔 때 세금도 더 깎아준다 그러고 이게 다 전형적으로 지금 경기 부양, 경기 띄우기 정책의 의도로 보여지거든요. 트럼프가 하반기 때 가장 중점적으로 통과시켰던 1순위 법안이 감세안이었는데 이것도 사실상 개인들한테 각종 세금들 다 면세해준 거잖아요. 팁도 초과근무도 사회보장세 이런 것들도 면세해주고 대출 이자도 세공제해주고 이러면서 사실상 미국인들이 지갑이 좀 더 두툼해질 수 있도록 세후 월급 상승 효과가 늘 수 있도록 해줬는데 지금 그런 정책들을 또 추가로 감세안으로도 부족해서 더 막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챗GPT한테 갑자기 궁금해서 한번 검색해봤거든요. 물어봤어요. 야, 정부가 GDP 끌어올릴 때 쓰는 정책이 뭐냐? 그랬더니 제가 그대로 캡처해온 거거든요. 제가 트럼프라는 말 안 했습니다. 그냥 딱 대놓고 정부가 경제 부양할 때 뭐 쓰냐 이러면은 바로 이제 금리 내리는 거, 세금 환급해 주는 거, 리베이트 체크 방금 제가 소개해드린 거 그대로 들어있죠. 리베이트 체크, 현금 지급하는 거, 재난지원금 같은 거, 그 다음에 각종 감세, 세금 깎아주는 거, 감세안, 이런 식으로 소비를 늘려서 경제 성장을 끌어올리는 전략이 자주 사용돼. 근데 트럼프가 하는 거 그대로 하고 있잖아요. 지금 거의 교과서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경기 띄우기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거는 해석이 되고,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이제 딱 떠올랐던 게 제가 5월 달에 올렸던 영상 장표 그대로 가져온 건데, 제가 트럼프 행정부에서 아주 중요한 기조 변화가 있다, 진짜 중요한 거니까 눈여겨보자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은데 4월 달까지는 트럼프가 했던 게 정부 인력 감축, 지출 축소, 허리띠 졸라매기, 머스크 고용해가지고 도지라는 걸 만들어서 막 정부 효율부 만들어가지고 우리 재정 적자 줄일 거야, 부채 감축할 거야, 돈 안 쓸 거야 이러다가 갑자기 5월부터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성장, 자산시장 붐, 경제 부양, 소비 팍팍, 투자 유도 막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이제 그 기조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게 좀 느껴집니다. 더 하면 더 했지 덜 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5월 달에도 이때 재무장관이 아 지금 부채를 갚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성장을 늘리는 게 훨씬 낫다. 이렇게 성장을 끌어올리면 부채 비율이 낮아지니까 그게 더 빠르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자산시장 붐, 경제 붐, 투자 붐 이걸 유도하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기조를 변화한 게 느껴졌었는데 지금 그게 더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에서 그 당시에 제가 7월 달에 감세안 통과하고 공유드린 장표에서 이제 백악관에서 갑자기 이 장표를 올렸어요. 트럼프가 경제가 성장하면 재정 적자, 부채 이런 거 문제는 낮아진다, 이렇게 해서 그 당시에 저도 야 이게 될까요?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계속 그렇게 그쪽으로 끌고 가고 있는 겁니다. 주식시장 호황 만들고 암호화폐 막 띄우고 AI 인프라 밀어주면서 투자 유도하고 개인들한테는 저렇게 세금 깎아주고 현금 쿠폰 뿌리면서 소비 촉진시키고 전형적으로 버블 만드는 작업을 대놓고 노골적으로 착착착 교과서처럼 하고 있다. 언제부터? 5월 이후부터. 그러니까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근데 요런 거에 대해서 명쾌하게 좀 더 정리해준 리포트가 하나 나와서 오늘 잠깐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저 처음에 봤을 때 약간 아 어렵다 싶었는데 몇 번을 보니까 좀 이 지금 상황하고 너무 똑같아가지고 잠깐만 소개해드려볼게요.
이 KB증권에서 되게 좋은 리포트를 내주셨는데 제가 카페에 올려두겠습니다. 1940년대랑 너무 똑같다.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때 대호황이었습니다. 대호황. 버블을 유도해가지고 자산시장도 그렇고 경제에 지금도 지금 미국의 부채 비율이 너무 높은데 이때보다 높았던 단 한 번이 바로 1940년대에 2차 세계대전 직후 이때입니다. 정부 부채 비율이 100%를 넘었을 때, 그래서 지금 이제 맨날 뉴스에 뭐 미국이 무너진다, 미국 재정적자 부채 비율이 100% 넘어가지고 2030년 되면 도저히 미국이 살아날 가망이 없다라고 공격하는 그 지점이 요 지점이에요. 2차 세계대전급이다 이러면서. 근데 이제 이때 의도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미국이 의도적으로 경제 성장을 유도해서 부채를 녹여내렸다. 쉬운 말로 이제 부채 비율을 하락시켰다. 내려간 게 보이잖아요. 성공적으로 해냈다는 거죠. 그러면서 1950년대, 60년대에 황금 시기, 골든 에이지를 맞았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미는 키워드가 골든 에이지입니다. 황금기. 계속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그리고 미국의 황금기를 되찾겠다라는데 이 전략이 되게 비슷하다고 하는 거죠. 이 리포트에서도. 그래서 이 3종 세트를 써먹었다고 하는데 이것도 되게 비슷합니다. 잠깐 소개드려 볼게요. 그 당시에 1940년대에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경제를 띄워야 되니까 뭘 하냐면 부동산을 건드리는데 이제 군인들한테 아주 초저금리로 부동산을 대출받을 수 있게 하는 법안까지 통과시켜가지고 뭐 집을 뭐 1,000만 채인가 뭐 100만 채인가 몇백만 채인가를 그냥 막 공급을 때려 박는 거예요. 그래서 건설 붐이 일어나게 만들어서 부동산을 활성화시켜서 경제 성장을 띄우고, 원래 경제 띄우는 데는 부동산이 제일 또 쉽다고도 할 정도로 그렇게 대표적인 전략이잖아요. 부동산 띄우기. 그리고 2차 대전 직후라 가지고 지금 미국 말고는 뭐 유럽이나 전 세계가 막 지금 다 황폐화돼 있어요. 막 전쟁 때문에 폐허가 돼 있고 지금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나고 이런 것처럼 뭐 전쟁 나는 곳에는 막 황폐화돼 있는데 미국은 지금 땅덩어리가 멀쩡하기 때문에 야, 미국에서 다 공장 짓고 제조해 해가지고 미국의 제조 투자 붐을 유도하는데 지금 비슷하죠. 트럼프가 야, 미국에다 공장 지어, 미국을 생산기지로 만들어, 다 그냥 완전 미국 reshoring으로 돌아와 이렇게 하는데 지금 그거랑 아주 유사하다는 내용이고, 그리고 그 당시에도 전쟁하느라고 미국 가계들이 돈을 쓰지를 못했대요. 억눌린 소비. 마치 우리 코로나 때 막 억눌려 있다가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이제 막 보복 소비라는 단어가 유행했듯이 폭발적인 그 억눌렸던 소비를 막 금리 낮춰주고 저렇게 막 현금 쿠폰 주고 감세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비 붐을 유도했는데 지금 이 삼박자가 다 되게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느낌이 조금씩 조금씩 보인다는 거죠. 약간씩은 다르겠지만. 그러니까 미국으로 제조 붐, 투자 붐, 소비도 막 활성화시키고 부동산 이런 것도 감세, 세금 깎아주면서 금리 낮춰가지고 거래 활성화시키려고 그러고, 트럼프가 최근에 소셜미디어에 부동산 얘기를 되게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고금리 때문에 부동산 침체고 거래 활성화시켜야 된다, 감세 해줘야 된다. 지금 미국 가계들이 고금리 때문에 부동산 대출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 이런 얘기를 계속 강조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또 그게 좀 기억이 나서 가져왔고, 그래서 주택거래 이것도 좀 의미가 있어 보이고 국민들한테 환급 검토가 이게 현실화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트럼프 행정부 기조가 부양책에 대해서 진심이다, 이렇게 좀 느껴지는 거였고, 그리고 이번 주에 재무장관이 다시 한번 이 업데이트를 해줬는데, 제가 트럼프 행정부에서 지금 가장 주목해야 될 사람 중에 하나가 재무부 장관이라고 말씀드렸고, 재무부 장관이 하는 말을 허투루 들으시면 안 되는 게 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고 청사진도 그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잘 보실 필요가 있는데 제가 핵심만 요약을 해서 가져왔습니다. 재무부 장관 이번 주에 인터뷰를 해서 다 계획이 있는 걸 발표해줬는데, 자, 이제 감세안 통과됐기 때문에 2025년 하반기 3, 4분기는 본격적인 투자 붐이 열릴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유도할 것이다. 일명 CAPEX 붐, 제조 붐이 일어나게 할 것이고, 그래서 요즘 주식시장에 제조 관련주들이 좀 뜨기 시작하고 인프라 주식들 막 고점 돌파하고, 그리고 26년 상반기부터는 이제 AI 혁명, 지금 트럼프가 열심히 AI 인프라 행정명령 통과시키고 규제 완화시켜주고 있잖아요. 요거에 이제 본격적으로 영향이 나오는 게 26년 1, 2분기라고 시점까지 찍어줬습니다. 26년 상반기에는 본격적인 AI 생산성 붐이 열리면서 인플레는 오히려 눌러지고 물가는 낮게 유지되면서 오히려 생산성은 올라가면서 미국의 경제 성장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시점이 2026년 상반기라고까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AI 혁명 덕분에 인플레가 낮게 유지되면서 금리 인하를 유도할 수 있게 되고, 금리가 낮아지면서 미국 가구의 소비를 촉진시킬 것이다. 소비 붐, 투자 붐, 다 GDP 올리는 전략입니다. 경제 성장, 성장을 끌어올려서 미국의 부채 비율을 낮춘다. 계속 일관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황금 시대 가져오겠다. 골든 에이지. 이거 1940년대에 발언하고 완전히 거의 뭐 데자뷰 느낌입니다. 제가 이제 약간 소름이 돋을 정도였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뭐 억지로 끼워 맞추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보고서랑 같이 한번 리포트랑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더더욱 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 재무부 장관이 밀기 시작한 아젠다가 ABC 아젠다인데 이제 방송에 나와서 맨날 ABC ABC 할 겁니다. 아메리카 퍼스트의 A, 그러니까 미국 우선주의, 제조업 부활, 블루 칼라 붐 B, 그러니까 제조업 노동자 되살리기, CAPEX 붐 C, 투자 붐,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 우선주의 A, 블루칼라 노동자분들 계층의 부활 붐 B, 그리고 C, CAPEX 투자 제조업 부활, 이렇게 해가지고 ABC가 미국의 성장 전략이다라고 이제 이번에 결정이 났는지 계속 밀더라고요. 방송에 나와가지고. 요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지금 미국의 황금기 유도를 하고 있다. 근데 처음에 5월에 이걸 공개했을 땐 다들 아, 되겠어 했는데 점점 이제 이게 가능성이 조금 조금씩 보이니까 이제 이런 리포트들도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야, 트럼프랑 재무부 장관이 한 얘기들이 맞아 들어가기 시작하네. 미국 경제를 투자 붐이나 이런 걸 성장을 유도해가지고 버블을 만들어가지고 좀 부채 비율 이런 걸 낮출 수도 있겠네. 이런 가능성들을 조금씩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고, 실제로 1940년대에 인위적으로 저금리를 유지했었던 것도 지금하고 되게 비슷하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계속해서 연준 의장을 뭐 대놓고 노골적으로 막 압박하면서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느끼실 정도로 엄청나게 압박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이상했는데 이 리포트에서 재밌는 걸 얘기해 주는 게 1950년대 이전에는 연준이 아니라 재무부가 금리를 결정했는데 이제 다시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조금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1940년대까지만 해도 재무부가 훨씬 힘이 셌대요. 그래가지고 재무부가 연준한테 야, 금리 무조건 장기는 2.5, 단기는 1% 이하로 고정시켜, 이렇게 하면 연준이 깨갱하면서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던 시대랍니다. 그리고 1950년대 이후부터 연준의 힘이 세진 건데 이제 정책적으로 바뀌어가지고 뭐 법안 통과되면서 그 당시에 일부러 아주 낮은 초저금리를 인위적으로 10년 동안이나 유지해가지고 막 증시 버블, 경제 버블, 대호황, 부흥기를 만든 겁니다. 골든 에이지 1950년부터 60년대까지. 그때 이제 성공적으로 부채 비율을 낮췄다고 합니다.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걸 똑같이 하려고 하는 것 같다라는 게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고 이 보고서의 요약본입니다. 그래서 제가 봐도 옛날에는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요, 연준 의장을 거역하지 마라, 연준에 맞서지 마라라는 게 월가의 유명 격언이었습니다. 진짜 연준 의장은 경제 대통령이자 전 세계 대통령, 유일하게 미국 대통령보다 힘이 센 사람이 연준 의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힘이 막강했는데, 요즘 보시면 재무부 장관이 대놓고 연준을 막 조사해야 된다, 원래는 독립적인 기관이고 건들 수가 없는 상징적인 존재가 연준 의장이고 연준이었는데, 요즘 보시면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동네 북처럼 약간 진짜 그렇게 돼버렸잖아요. 근데 그게 이 리포트에서도 말해주는 게 이 힘의 균형이 지금 재무부로 다시 갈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보니까 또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재무장관이 막 연준을 전방위로 조사해야 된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 힘의 구도가 또 바뀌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에도 트럼프가 연준 의장 본사 공사장까지 찾아가가지고 말도 안 되는 걸로 시비 걸면서 트집 잡아가지고 하는 것 자체가 계속 압박 넣는 거잖아요. 이거 솔직히 연준 본사 건물 비용이 뭐 비싸다 싸다 이거를 트럼프 대통령이 가가지고 한가한 사람도 아닌데 이거 하나 가지고 막 트집 잡을 사람이 아닌데 지금 그 정도로 이제 압박을 하는 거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금리 좀 내리길 바라는 것 같고, 심지어 언론사에 대고 연준 의장을 만났는데 금리를 내릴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다, 이렇게까지 압박을 합니다. <laughs> 참 제가 이거 보면서 진짜 웃겨가지고, 금리를 내릴 것 같다는 느낌은 어떤 느낌이죠? 둘이 모종의 계약을 한 것도 아니고 <laughs> 웃기잖아요. 이런 것도 이제 압박이죠. 그리고 인터뷰 하는데 다시 한번 연준이 금리를 내리면 경제 성장이 훨씬 더 빨라지고, 성장 다시 한번 얘기했습니다. 로켓처럼 빨라지고 지금 미국의 부채 이자 비용이 줄어들 것이다. 지금 앞에 기조와 완전히 동일합니다. 이렇게 큰 흐름으로 쭉 보시면 좀 이어지지 않을까, 저렇게 좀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는 인위적으로라도 이 저금리를 유지시켜가지고 버블을 만들든 뭐 나중에 인플레가 오든 그건 모르겠고, 아마 보시는 분들 중에 야 이거 그러면 나중에 엄청난 후폭풍이나 후유증이 오는 거 아닙니까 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그 뒤에 얘기하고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도 일단은 금리 낮춰가지고 막 버블 붐을 일으켜서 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투자자니까 투자자는 이런 것들을 보고 대응할 필요가 있으니까 이런 기조를 한번 보실 필요도 있겠다 싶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경기 부양의 정석대로 하고 있고 자산시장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고, 제가 아무리 봐도 지금 감세안 통과시키고 경기 부양책 하고 있고 추가로 막 부동산 세금 깎아주고 거래 활성화시키려고 그러고 연준 의장 알아서 나가게끔 하던가 아니면 압박으로 지금 비둘기파 발언을 하게끔, 금리 결정 보통 일주일 전에는 보통은 연준 위원들도 위험해서 블랙아웃 기간이라 그래가지고 언론과 인터뷰도 원래 안 하게 돼 있어요. 원래 7월 30일이 금리 결정이면요, 방송이나 이런 데 일절 못 나갑니다. 왜냐하면 연준 위원들이 나가서 하는 발언이 통화 결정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블랙아웃 정전 기간까지 만들어 놓았는데 그것도 무시하고 지금 통화 결정 일주일도 안 남은 시점에 연준 의장 있는데 찾아가가지고 막 시비 걸면서 등 때리면서 이제 막 금리 좀 내리면 안 되냐 그러는 게 사실은 전통적인 방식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압박을 넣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연준이 이 정도면 진짜 돌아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뭐 봐야겠지만 뭐 저의 개인적인 바람이 아니고 그럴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규제 완화도 엄청나게 하고 있다는 거, 전방위로 뭐 AI 금융 규제 완화, 암호화폐 완화, 인프라 완화, 뭐 별의별 거 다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투자금을 모으게 하는 실질적으로 유동성을 또 불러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삼박자가 어마어마한 유동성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버블 장세도 계속 염두에 둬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싼데 왜 자꾸 좋다고 하시나요 하실 수 있는데, 이 버블 장세는 비싸도 오르는 게 버블 장세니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미국 경제 성장 계속 유도하는 거는 미 증시 전반에 좋겠고, 그리고 뭐 인프라 주식 이런 것들은 조금 개별주 투자하는 건 좀 난이도가 높아가서 별로 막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 예를 들면 뭐 미국의 투자 붐이 오면 중장비 회사 캐터필러가 좋고 중장비 렌탈해주는 유나이티드 렌탈이라는 회사가 좋고 한데, 이런 회사들은 또 경기 민감주여가지고 뭐 미국 경기뿐만 아니라 뭐 중국이나 다른 경기도 영향받고 이래서 좀 투자가 쉽진 않아서 참고만 하시라 넣어놨고, AI 투자 붐도 아까 재무부 장관이 내년에 AI 생산성 혁명 붐이 온다까지 시점까지 찍어놨는데 계속 밀어주려고 하는 것 같고, 트럼프 행정부에서 대놓고. 그리고 지금 많이 소외되어 있는 게 이제 고금리 피해주들, 배당주입니다. 배당주. 그래서 요즘 배당주 관심은 높아졌는데 퍼포먼스는 좀 좋지 않잖아요. 요즘 성장주로 좀 관심 쏠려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 기조로 조금만 이제 비둘기 발언이나 완화적인 발언을 하고, 또 9월, 12월 금리 인하가 점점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또 배당주들도 조금씩 좀 힘을 받을 것 같습니다. 지금 좀 배당주들도 많이 소외되어 있거든요. 재미도 없고. 그래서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는데, 요거 이제 배당주 맵입니다. 그래서 배당률이에요. 요거는 요 수익률이 아니고 현재 지금 이 주식을 샀을 때 받을 수 있는 연 배당률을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참고하시라고 제가 넣어놨고, 요거는 제가 카페에 한 달에 한 번씩 올립니다. 영상으로 못 다룰 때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놀러 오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올해 최하위권 보시면 고금리 피해주들이 다 최하위권입니다. 바이오 고금리 피해주, 건설 고금리 피해주, 헬스케어 고금리 피해주, 경기 소비재, 뭐 중소형주 이런 것들은 대부분 이제 고금리 피해주인데, 지금 트럼프의 정책에 따르면 건설 붐 같은 걸 유도할 수 있어서 건설주 같은 것들이 또 들썩들썩 할 수도 있고, 금리 내린다는 신호가 오면 바이오나 헬스케어 눌려 있어가지고 지금 또 오를 수도 있고, 소비재나 배당주, 소비 붐을 유도해서 막 지금 관세 환급해주고 또 추가 감세해주고 미국 국민들이 돈을 좀 쓰게끔 유도한다면 또 소비재나 배당주 이런 것들이 좀 실적이 좋아질 수도 있고, 중소형주들은 당연히 유동성 수혜주니까 이렇게 지금 꼴찌권에 있는 주식들이 또 하반기에 반등을 조금 시도할 수도 있어서 한번 눈여겨볼 필요도 있겠습니다. 약간 역발상 투자인 거죠. 이런 것들은 주도주 투자가 아니고 그렇게 보실 수 있겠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경제 성장, 규제 풀어주고 기업들이 투자하게 하고 대출받게 하고 이런 것들은 대부분 금융주들의 수혜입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AI 인프라 행정 서명할 때도 전부 다 금융주들이 수십조, 수천억 원 뭐 이런 것들 다 금융주들이 대출해주고 있죠. 쩐주 역할을 해주죠. 자금 조달 기관이기 때문에 이렇게 경제 성장 붐일 때 금융주들이 좋아서 이번에도 JP모건, 골드만삭스, 블랙락 다 나란히 주중에 신고가 뚫을 정도로 요즘 금융주들도 조용히 우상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제가 거듭 강조드리지만 트럼프 1기 때도 금융주 규제 완화 풀어주고 경제 성장 유도해가지고 금융주들이 대체로 좋아서 또 제가 계속 한 번씩 말씀을 드립니다. 이슈 있을 때마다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보고서랑 같이 한번 보시고 다시 한번 이 영상 보시면은 아, 그런 얘기구나 하실 수도 있고 앞으로 이 얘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트럼프가 요걸 의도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저도 상당히 흥미로운 주장이어서 한번 소개해드려봤습니다. 1940년대처럼 지금이 트럼프가 경제 성장 버블을 유도해서 호황을 만들려고 한다. 그래서 오히려 침체나 쇼크를 오히려 덮어버리려고 한다. 이렇게 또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관점도 있다 정도겠죠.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리포트는 카페에 올려둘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벌써 2025년 하반기입니다. 2025년 하반기는 과연 미국 증시 어떻게 될까? 또 어떤 걸 조심하고 어떤 걸 눈여겨봐야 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야심차게 미국 주식 하반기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이 하반기 특강에 포함된 핵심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특히 첫 번째로 하반기 증시를 움직일 메인 키워드 딱 세 가지 골랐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 세 가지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딱 키워드를 엄선해서 골라놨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타임라인별로 하반기에 어떤 호재가 있고 어떤 악재가 있고 또 예상 못한 어떤 변수가 있는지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하반기 주목할 주식 15개, 그리고 ETF 5개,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시는 유망주, 또 중소형주들 들썩이는데 유망주 어떻게 투자하고 어떤 것들 눈여겨봐야 되는지 제가 팁하고 노하우까지도 싹 정리해놔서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또 마지막으로 하반기에 특히 어떤 걸 조심해야 되고 그 관련해서 매수 매도는 어떤 기준으로 하면 좋을지 명확한 참고 지표들 기준 정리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번 하반기 미리 준비하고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정말 핵심 위주로 특강 준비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